이재명지사 안동 고향 선배가 기고한 잊혀지지 않는 주고받은 이야기. 칠십 대 중반이 되고 보니 하루 전 주고받은 이야기도 희미해져 기억이 가물거린다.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삼십사 년 전 이재명 경기지사와 주고받은 이야기가 생생한 기억으로 떠오르고 잊혀지지 않는다. 천구백팔십칠 년 나는 안동병원 사업과장을 하면서 모교 삼 개 초등학교 총동창회장을 하고 있었다. 마침 그때 삼 개 초등학교 십구 회 졸업생 후배가 대구지방검찰청 안동지청에 십오 검사로 교육받고 있다고 하였다. 그때 사법고시 합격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 힘들었다. 또한 우리 고향 시골 열악한 환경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. 정말 나도 모르게 나의 어깨가 으쓱하였다. 후배이기도 하지만 나와는 좀 가까운 인연이었다. 살펴보니 고향 오지마을 도천동 지통마을에서 초등학교까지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나 되는데 걸어다니면서 찌는 가난 속에 어렵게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열세 살에 아버지가 계시는 성남시로 갔다. 아버지는 새벽 세 시 추운 겨울에 쓰레기 청소 리어카를 몰고 일하는데 리어카 뒤를 밀어주고 낮에는 열악한 환경 유해업소 가내 공장에서 일을 하였다고 한다. 효자였다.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주경야독을 하여 작심 백 일 만에 중학교 검정고시를 합격, 이어서 고등학교 검정고시 합격, 대학교 수능시험 삼백 점 만점에 이백팔십육 점의 우수한 성적으로 중앙대학교 법학과 장학생으로 졸업하면서 단번에 사법고시를 우수 성적으로 합격하였다고 하였다. 지금 나이가 스물세 살, 이 자리에 서게 되었다고 하였다. 정말 장하고 장한 후배였다. 그때 십오 검사만 해도 일반 사람들과 만나기 힘들었다. 마침 그때 나는 초등학교 총동창회장, 안동병원 과장 신분으로 연락되어 만나게 되었다. 장소는 도립 안동 일 호원 앞골목 신흥옥 식당이었다. 때는 봄인지 날짜와 시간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. 직전 총동창회장 강구섭 선배와 누군가 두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. 나보다는 십육 년 아래이고 후배지만 검사시보란 직책에 말을 놓을 수가 없었고 축하하네, 장하네, 고향의 영광일세 하면서 축하를 하였다. 만찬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마침 그때 내 초등학교 친한 친구가 고향에서 열심히 농사를 지어 돈을 좀 모았는데 도박꾼, 노름꾼들 꿰매 빠져 돈을 잃고 바보같이 덮어쓰고 풍산교도소에 가 있었다.
친구 사정을 조심스럽게 꺼내서 도움을 요청했다. 이야기도 끝나기 전에 대뜸 하는 말이 지금 제가 봐줄 수도 없지만 그 선배 노력하지 않고 공짜로 남의 돈 먹으려고 무릎 시퍼레이 달아가면서 흑심 먹은 마음 평생 못 고칩니다. 고생해야 합니다. 고생해도 잘 못 고칩니다. 매정하게 하는 말에 서운했지만 더 이상 이야기할 수 없었다. 그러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살아왔는데 제가 복싱은 하지 않지만 복싱 도장 링에서 상대와 대결한다면 넘어지고 피투성이가 되어도 정신을 잃지 않는 한 항복하지 않고 링에서 내려오지 않습니다. 한다면 합니다라는 말과 모습에서 강한 느낌을 받았다. 서스럼 없이 하는 이야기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느껴지면서 내가 조금 전 했던 이야기가 부끄럽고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불편하기만 하였다. 그 이후로 수차례 만나면서 후배에게 나누는 이야기는 정직하고 진실된 이야기만 하고 부당한 이야기는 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을 나의 마음속에 심어주었다. 나는 오랜 세월 많은 사람들을 만나 주고받은 이야기는 거의 다 잊어버렸는데 삼십사 년 전 후배와 처음 만나서 나눈 이야기가 잊혀지지 않고 기억에 떠오르는 연유는 무엇일까? 아마 후배가 유명해져서 그럴까도 생각해보지만 그보다는 후배가 한 이야기가 정의롭고 정당한 이야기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되어진다. 그래서 지금도 온 국민에게 후배가 전하는 메시지를 믿으면서 옳고 바른 정당한 이야기는 잊혀지지 않고 영원하다는 것을 전하고 싶다. 아울러 선생님들이, 어른들이 제자와 아랫사람에게 옳고 정당한 이야기를 가르치고 전한다면 정말 좋은 세상이 될 거라 믿어지면서 후배를 응원하고 싶다.